요게 부등식이에요. 입을 아 하고 벌렸죠. 입을 아 하고 벌렸죠. 그쵸? 입을 벌린 쪽이 크다. 오므린 쪽이 작다. 이해갑니까? 그럼 이게 무슨 뜻이야? 삼은 이보다 크다.
이보다 더 크다.
입을 벌린 게 크다니까. 입을 벌린 게.
아, 아는데.
A하고 B가 있는데 이렇게 돼 있어. 그럼 누가 더 크다는 거야?
B요.
B.
그렇지.
이거 추가.
B는 A보다 크다 이런 뜻이야. 됐어요?
네.
이런, 이런 기호를 우리가 뭐라고 해요?
부등.
부등식.
부등호라고 해요. 부등호. 이런 부등호를 가지고 있는 요거를 부등식이라고 하는 거야. 이해갑니까? 이해가? 자, 그러면은 이건 어떨까? 얘는 부등식일까? 부등식은 아닐까?
부등식이 아니에요.
왜 부등식이 아니에요? 사는 오보다 작으니까?
아닌가?
이거 부등식이에요? 근데 틀린 부등식이에요.
아.
부등식은 맞아. 근데 틀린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이해 갑니까? 자, 근데 얘들아 봐봐. A하고 B가 있는데 A가 더 커. 어? 근데 A가 더 큰데 선생님이 A에다가 일을 더하고 B에다가 일을 더했어. 둘 다 똑같이 일을 더했거든?
네.
그럼 누가 더 클까?
A.
A.
A 더하기 일이 더 크겠지?
네.
내가 설명 안 해도 이해가죠?
네.
A하고 B가 있는데 A가 더 커. 이번에는 A에다가 삼을 빼고 B에다가 삼을 뺐어. 그럼 누가 더 클까?
A요.
A가 더 크겠지? 등호랑 똑같은 거야. 윤진아. 어? 같은 수를 더하거나 같은 수를 빼는 건 상관이 없어. 근데 부등식은 등호랑 다른 게 딱 하나가 있어. 그게 뭐냐면 곱하기 나누기를 할 때야. A가 있고 B가 있는데 얘가 더 커. 근데 선생님이 둘 다 이를 곱했어. 그럼 누가 더 클까? 아니야. 이에이가 더 커. 둘. 맞아? 근데 A가 있고 B가 있는데 얘가 더 큰데 이번에는 빼기 삼을 곱했어. 이건 누가 더 클까?
B.
B가 더 커.
왜요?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를 곱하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
아.
작은 게 더.
아.
음수는 부호가 바뀌어. 그러면 크다 작다가 바뀌어. 이거를 이해하는 것도 중요한데 외워도 돼. 그러니까 나머지 부등호처럼 부등호는 등호랑 똑같이 풀면 돼. 더하고 빼고 다 똑같이 하면 돼. 뭐만 주의하면 돼? 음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 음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 돼. 근데 우리가 사람이다 보니까 잘 안 바꿔. 그래서 실수를 해서 틀리니까 문제가 되는 거야. 어려워서 못 푸는 게 아니라. 알겠나? 이해가요? 그리고 이건 어떨까?
A하고 B가 있는데 A가 더 크거든? A는 이를 더했는데 B는 삼을 더했어. 그럼 누가 더 클까?
B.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 모르 모르죠.
네.
같을 수도, 있- 같거나 A가 더 커요.
이거? 아니에요, 이거?
몰라요.
같거나 A가 더 커요.
몰라요지.
아니.
몰라요지, 수학. A하고 B가 얼마냐에 따라 모를 수 있는 거야.
그냥 예상,
어?
어?
그냥 뱉은 거지.
그냥 뱉은 거 아니야?
아니 당연히 모르지. 어떻게 알아 그거를. A가 음수인지 모르는데.
그러니까 얘들아, 이런 건 안 나와.
아,
이런 건 안 나와. 왜? 알 수 없으니까. 그러니까 너네도 그렇게 하면 안 돼. 내 말은 무슨 말이냐? 여기다 이를 더해놓고 여기다 삼을 더하면 안 돼. 여기다 이를 더했으면 얘도 이를 더해야 돼. 여기다 삼을 뺐으면 얘도 삼을 빼야 돼. 똑같이 해야지. 서로 다르게 하면 돼, 안 돼? 안 된다. 다 똑같이 하면 돼. 그리고 주의할 거 딱 하나. 뭐? 음수를 곱하거나 또는 나눌 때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나눌 때도 부등호 방향이 어때야 된다? 바뀌어야 된다. 알겠습니까? 알겠어요? 자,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부등식은 등식이랑 똑같이 푸는데 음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 뭐 해줘야 된다고? 부등호 방향을 바꿔줘야 되는 거야. 부등호의 방향이 뒤집어져야 되는 거야. 알겠니? 이거 부호는 당연히 바뀌어. 이건 등식에서도 했던 일이야. 추가적으로 부등호 방향도 바꿔줘야 된다 이 얘기야. 알겠냐? 됐어요?
네.